이번에 충진물 교체를 진행하게 될 설비는 원형 대향류형 냉각탑 700RT입니다. 냉각탑 하부 충진물 교체 전 노후화된 상태입니다. 냉각탑 상부 충진물 교체 전 노후화된 상태입니다. 안전장비를 착용 후 냉각탑 내부에서 기존 충진물을 방출하는 과정입니다. 충진물 방출 완료 후 냉각탑 내부 상태입니다. 노후화로 인한 충진물 방출 시 하부 수조에 떨어진 슬러지 청소 작업입니다. 냉각탑 내부 이물질을 제거 후 고압 세척 장비로 2차 내부 세척 작업입니다. 내부 고압 세척 후 2차 하부 수조 세척 작업입니다. 냉각탑 외부에서 신규 충진물을 다발 형태로 준비하여 반입 및 운반하는 과정입니다. 냉각탑 내부에서는 2인 1조로 편성관 작업자가 신규 충진물을 설치하는 과정입니다. 이상 원형 대향류형 냉각탑 충진물 교체 과정이었습니다.